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얼마나 엄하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다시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안식일이란 약속된 시간에 약속된 장소에서 약속된 신호를 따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그리고 제칠 일에는 쉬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칠 일은 엿새와는 다른 어둠이 없는 밤이 없는 그런 안식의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식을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린 그 해답을 예수님에게서 우리는 찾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품에 계시다가 이 땅에 오셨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품에서 안식을 하신 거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은 하나님의 품에서 확인하신 거죠. 그렇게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 아버지의 원하는 바를 이루어드리는 동역자의 삶을 살 수 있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 나는 그것을 보고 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품에서 안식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던 바로 그 사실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안식이 필요하고 주일 예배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의 능력은 또 어떠하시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가는 것, 아마 그런 시간이 안식이 되고 거기서 힘을 얻은 우리는 새로운 한 주간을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안식을 위해 성막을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내일 예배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그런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그런 우리가 정말 준비되어져서 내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그리고 시간들이 더 풍성할 수 있기를 소원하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 주간을 돌아보고 또 기록을 해보고 내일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준비를 미리 개인적으로든 또 가족 단위로든 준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주간 돌아보며 감사하실 내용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백해야 될 우리의 죄된 모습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새로운 한 주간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싶은 기도의 응답과 도움과 또 선한 인도가 무엇이 있으신지 기억해 보시고 또 기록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돌아본 내용들을 헌금 봉투에다가 적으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대면하러 나가는 예배의 준비를 우리가 가다듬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하시고요. 의상도, 주일 아침에 우리가 나누게 될 식탁도, 아침에 일어나야 할 시간도 개인적으로든 가족들에게 미리 얘기하셔서 내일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예배의 날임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유대인은 유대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유대인이 안식일을 지켰더니 안식일은 유대인을 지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내일 예배 전 십 분 전에 우리 준비된 예배자들이 가정에서건 또 예배당에서건 기쁨으로 만나는 그런 복된 성도들, 복된 시간들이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면서 토요일 날 저녁 제가 기도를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구별된 시간, 구별된 장소에서 구별된 하나님을 만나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 그것이 예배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지성소 앞을 향해 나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대면하는 것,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준비된 예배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이 토요일 날을 축복하시고 또 내일 그 감격과 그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들이 벗어지는 안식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을 덧입고 한 주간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해 주옵소서. 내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영과 혼과 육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